반갑습니다. 밀수꾼입니다. 자, 오늘은 송해공원에 가시게 되면 방문하시기 좋은 식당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프라는 이 식당인데 점심에는 누들바로 운영되어서 우동 메뉴를 드실 수가 있고 저녁에는 일식 오마카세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점심 메뉴인 우동과 저녁 시간대의 일식 오마카세 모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 덤으로 송해공원과 옥연지 view를 볼 수 있는 카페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실제로 이곳들은 제가 송해공원 갈 때마다 들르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전 영상에 제가 팔공산 인근 연경동에 가면 들르는 곳 위주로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보신 분들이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 이번에도 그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 드릴 식당 기프에 도착하였습니다. 와, 여긴 정말 올 때마다 느끼는데 식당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때마침 이날 날씨도 좋아서 햇살도 잘 비쳐서 더욱 좋았습니다. 식당 앞에는 이렇게 선착순 입장을 위한 웨이팅 리스트 종이가 놓여져 있습니다. 오시면 이름과 연락처 기재를 하면 나중에 연락이 오게 되고 식당에 오시면 됩니다. 주차는 주변에 공간들이 있는데 갓길에 주차해도 큰 무리가 없고 어차피 송해공원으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기에 옥연지 1주차장에 주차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먼저 식당에 도착해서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과 연락처를 기재를 하고 시간이 남아서 송해공원을 둘러봤습니다. 송해공원 안내도와 송해공원의 유래를 알려주는 안내판이 있습니다. 저희 외할머니도 유독 송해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하셨는데 이런 송해공원의 유래를 아시고 싶은 분들은 안내문에서 이렇게 차근차근 읽어보시면 그 내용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날 햇빛이 강하긴 했지만 날씨가 좋아서 구경하기는 좋았습니다. 아마 선선한 가을이 되면 산책하고 구경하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조금 더 선선해지고 좋아지면 가족분들이나 또 연인끼리 커플로 오셔서 구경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식당에 돌아와서 메뉴판입니다. 일전에 방문했을 때 온우동을 먹어보기도 했고 이날은 더워서 냉우동을 주문하였습니다. 토핑으로는 가장 많이들 주문하는 부타에비, 사이드 메뉴인 마구로 고로케, 포테칠리 모두 주문하였습니다. 4피스, 2피스 모두 있어서 혼자 온 저는 2피스씩 주문하였는데 다양하게 여러 메뉴를 먹고 싶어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녁 오마카세는 인당 10만원입니다. 음식이 나오는 동안 바깥 view를 보면서 조금 기다렸고요. 조금 기다리며 음식이 바로 나왔습니다. 유자 베이스의 냉우동이라 유자와 청귤이 보였고 부타에비 토핑도 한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미니 주먹밥과 바지락 조림, 단무지가 함께 나옵니다.
또 사이드로 주문한 포테칠리와 마구로 고로케, 이날 서비스로 주신 새우 고로케도 한 조각 있습니다. 먼저 냉우동은 유자 베이스 국물이라 상큼하면서도 적당히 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상큼함과 적당히 간이 되어 있는 국물이 입맛을 확 끌어올리고 여름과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면발은 냉우동이다 보니까 쫄깃하였습니다. 그리고 토핑으로 나온 부타에비는 새우와 돼지고기와의 조화, 촉촉한 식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또 미니 주먹밥은 2점 정도가 나오는데 이거는 추가 요청하면 더 내어주십니다. 저는 추가 요청하기 전에 셰프님께서 먼저 더 드시겠냐고 물어보셔서 저는 추가해서 더 먹었습니다. 같이 나온 이 매콤 짭짤한 바지락 조림은 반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먹밥과 그리고 바지락 조림 함께 드시면 됩니다. 다음 마구로 고로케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정말 촉촉하였고 와사비 마요 소스에 찍어 먹는 맛이 훌륭했습니다. 이렇게 식사를 하다가 조금 여유있게 바깥 풍경도 조금 봐주고요. 앞서 함께 주문한 포테칠리는 감자가 굉장히 포슬포슬하고 이 매콤한 칠리 소스가 풍미가 굉장히 좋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심 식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녁 시간대입니다. 실제로 일식 오마카세는 제가 몇 개월 전에 다녀와서 요즘 방문하시면 코스 요리는 조금씩 바뀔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녁에는 두 타임이 운영되는데 소수의 손님들만 있어서 아주 조용하고 일행들끼리 이야기 나누며 식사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한 가게의 실내 모습입니다. 두 개의 테이블 다찌석이 있고 깔끔한 실내입니다. 또 깔끔한 실내에 이렇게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해질녘의 view는 좀 전에 점심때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나온 건 전복찜입니다. 그리고 입맛을 상큼하게 해줄 오이 초절임도 나왔습니다. 오이 초절임은 상큼해서 입맛을 끌어올리기에 아주 좋았고요. 전복찜은 방금 전 해서 따끈하면서 쫄깃한 식감이 아주 훌륭하였습니다. 가장 첫 번째 요리에 이렇게 입맛을 상큼하게 해주는 음식들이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 음식으로서의 그 역할이 좋았던 것 같고 쫄깃한 식감의 전복이 훌륭하였습니다. 다음은 참동회입니다. 옆에는 참동구이도 나왔습니다. 참동구이는 이 모습이 굉장히 신기한데요. 감자를 하나하나 포를 떠서 바늘 모양으로 묘사를 한 것인데 참돔의 모습을 연상케 하였습니다.
밑에 깔려있는 소금에 찍어 먹으면 되고 정말 말 그대로 바삭한 비늘 모양의 감자와 촉촉한 도미 속살의 조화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바로 옆에는 일본식 참돔 무침회이고요. 다음으로는 신선한 샐러드와 참돔회, 연어알을 함께 먹는 요리인데요. 이곳 기프의 일식 코스는 참돔을 주 재료로 해서 다양한 요리법으로 제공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전에 도미구이와 이런 생선회, 그리고 뒤에 이어져 나올 솥밥까지 여러 개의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도미 전문점, 도미 코스 전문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강정 요리입니다. 안에는 새우살이 잘 다져져서 맛있게 잘 튀겨진 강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셰프님이 혼자서 요리를 하시다 보니까 다음 코스까지 살짝 시간이 있을 수가 있는데 바깥 view도 좀 보면서 여유있게 기다렸고요. 아까 전보다는 살짝 어둑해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돼지고기 요리들이 나올 건데 요리가 나오기 전 셰프님이 이것저것 설명을 해주십니다. 우선 첫 번째로 나온 돼지고기 완자 요리입니다. 셰프님이 각 요리 코스마다 각종 조리법이나 식재료, 그 외에 일본의 식문화, 풍습 등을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데 듣는 재미도 아주 쏠쏠하였습니다. 셰프님이 추구하는 게 아마 스토리가 있는 식당? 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뒤이어서는 앞서 보여드린 돼지고기로 여러 형태의 요리를 내어다 주십니다. 이렇게 식사를 하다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변화하는 바깥 풍경 모습을 보는 것도 나름 아주 운치 있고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돼지고기 요리는 캐비어와 돼지고기가 함께 있는 요리가 나왔습니다. 간이 되어 있는 캐비어와 상큼한 소스, 그리고 돼지고기와의 부드러운 식감들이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다음은 살치살 구이가 나왔습니다. 살치살 구이와 함께 찍어 먹을 소스며 채소가 같이 나와서 이것도 앞선 돼지고기와는 다른 또 소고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돼지고기 초무침 요리입니다. 이거는 꼬들한 식감의 돼지고기였고 상큼한 소스가 밑에 있는데 함께 먹다 보니 이 상큼한 맛이 돼지고기의 기름짐을 잡아줘서 아주 깔끔하게 맛있게 먹었던 그런 요리였습니다. 다음은 돼지고기와 새우를 이용한 멘보샤 요리가 나오고 마지막으로 도미솥밥이 나오면서 코스는 마무리됩니다.
우선 이곳 도미솥밥은 여태 먹은 솥밥 중 아주 기억에 남을 정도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한우로 만든 솥밥은 아무래도 그 고기에 기름짐이 있어서 조금 느끼할 수 있는데 이 도미솥밥은 그런 느끼함이 없이 적당한 감칠맛이 나오고 그리고 함께 나온 조개국, 도미조림, 그리고 바지락 조림까지 모두 훌륭해서 아주 맛있게 또 만족스럽게 마무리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 후식으로 음료를 마시면서 입안을 개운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고 나서 이런 식당 외관을 조금 찍어봤는데요. 낮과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식사를 마쳤으니 카페를 찾기 마련인데 이곳 기프에서 길 따라 조금만 걸어가면 바토플루이르 송해라는 카페가 나옵니다. 저는 주로 2층에 가는 편인데요. 이렇게 시야가 탁 트여 있고 옥연지와 송해공원 view가 좋아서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방문했을 때 날씨가 굉장히 더웠기 때문에 팥빙수를 하나 주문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송해공원의 핫플인 기프라는 식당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점심에는 우동 메뉴로, 저녁에는 일식 오마카세로 즐길 수 있는 만큼 시간대에 맞게 오셔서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송해공원을 둘러보시며 산책도 하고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며 휴식을 취하면 이곳 송해공원을 더욱 알차게 즐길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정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